원목사와 성경 읽기 역대상 18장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귀한 말씀 함께 읽으면서 주님의 귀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역대상 18장 함께 읽겠습니다. 역대상 18장은 다윗의 승전 기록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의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쳐서 항복을 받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가드와 그 동네를 빼앗고 또 모압을 치매 모압 사람이 다윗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치니라. 소바왕 핫닷 에셀이 유브라데 강가에서 자기 세력을 펴고자 하매 다윗이 그를 쳐서 하맛까지 이르르고 다윗이 그에게 병거 1000대와 기병 7,000명과 보병 2만 명을 빼앗고 다윗이 그 병거 100대의 말들만 남기고 그의 병거들의 말은 다 발의 힘줄을 끊었더니 다메섹 사람 아람이 소바왕 핫닷 에셀을 도우려고 온지라. 다윗이 아람 사람 22,000명을 죽이고 다윗이 다메섹 아람의 수비대를 두매 아람 사람이 다윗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다윗이 하닷 에셀 신하들이 가진 근 방패를 빼앗아 예루살렘으로 가져오고 또 하닷 에셀 성읍 디브핫과 그에서 심이 많은 놋을 빼앗았더니 솔로몬이 그것을 놋대와 기둥과 놋그릇들로 만들었더라. 여러분, 다윗의 승전 기록, 우리가 역대상 16, 17장은 하나님의 언약궤를 다윗을 가져오고 휘장을 치고 언약궤를 놓은 다음에 다윗의 그 감사 찬양과 그리고 나서 하나님 앞에 다윗의 아름다운 고백이 어떤 하나님의 축복으로 다윗의 가문 속에 흐르게 되었는지를 우리가 보았다면 이젠 다윗의 승전 기록입니다. 우리 한번 말씀을 보겠습니다. 자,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쳐서 항복을 받고 블레셋 사람 손에서 어디? 가드를 빼앗았습니다. 가드. 또 모압을 쳤습니다. 모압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됩니다. 소바왕 하닷 에셀 유브라데강가에서 자기 세력을 피고자 할 때 다윗이 쳐서 하맛까지 이르렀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병거를 다 빼앗았습니다. 그리고 거기에다가 다메섹 아람의 수비대를 두었습니다. 중요한 것이 있죠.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여러분, 우리 한번 지도를 보면서 지금 다윗이 무엇을 어떻게 이루었는가. 자, 첫 번째 나온 얘기가 뭡니까? 그렇죠. 가드. 여기가 다윗이 요 가드를 쳤다는. 다시 우리 말씀 볼까요?
자, 다윗이 자, 가드를 쳤습니다. 두 번째입니까? 모압을 쳤습니다. 모압. 자, 모압은 어디입니까? 다시 우리 말씀을 좀 보면 여기 모압. 사해 이쪽이 모압. 그러니까 가드를 치고 모압을 치고, 그렇죠? 또 어디를 쳤습니까? 우리가 말씀을 좀 볼까요? 자, 소바왕 하달에셀이 유브라데 강가에서 자기 세력을 펴고 할 때 다윗이 쳤습니다. 그래서 하맛까지 이뤘다. 그러니까 소바와 하달에셀, 하맛. 요걸 또 다시 한번 그림으로 보면, 자, 이게 유브라데 강가인데 아람 소바 여기까지 다윗이 자, 가드를 칩니다. 블레셋 모압을 칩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가서 하맛을 치는 거예요. 하맛. 아람 소바왕, 이 소바왕인데 유브라데 강 여기서 세력을 펼치니까 여길 쳐버리는 거예요. 지금 무슨 말하고 싶은 거예요? 다윗이 어마어마한, 그쵸? 이 다른 하나님의 축복이 얼마큼 놀라운가. 이 다윗 왕조가 그냥 블레셋 가드 쳐버리고 모압 쳐버리고, 아니 저 유브라데가 저 먼 데까지 있는 그 왕이 자기 유브라데 강에서 세력 한번 넓혀보려고 했더니 거의 하맛까지 가서 쳐버리는 거예요. 이게 뭡니까? 하나님이 축복하는 자, 하나님이 함께한 자의 놀라운 축복이죠. 다시 한번 어디? 다윗이 유다가 요런 나라니까 다윗이 가드를 칩니다. 다윗이 모압을 쳐버립니다. 이제 올라가서 유브라데 강에서 한번 세력을 떨치려고 했던 하맛까지 쳐버립니다. 점령합니다. 자, 그리고 뭐라고 말합니까? 다윗이 다메섹 아람의 수비대를 두었습니다. 수비대. 자, 다메섹 아람의 수비대를 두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한번 어디를 말하는 것인가? 그리고 다메섹 요 아람에다가 수비대를, 다윗의 수비대를 딱 두어서 이제 오지마, 다 점령한 다음에 오지마, 이게 내려올까봐 딱 오지마 점령해. 사실 어디서 망해요? 위에서 내려온 곳에 앗수르와 바빌론에게 다 이 유다와 이스라엘이 멸망하잖아요. 근데 다윗은 얼마큼 강한지 수비 딱 두고 내려오지 마, 다 쳐버려 놓고. <laughs> 이 하나님이 축복하고 싶은, 그러니까 뭘 보여? 다윗이 얼마만큼 대단한 자인지, 하나님이 축복할 때 얼마만큼 놀라운 승리 역사가 있는지, 그것을 한마디로 말하면 무엇이라고 합니까? 이 마디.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이 말씀의 축복. 여러분, 믿음은요, 여호와 니시의 승리 역사를 그의 삶 속에서 나타내는 거예요. 믿음은 패잔병이 아닙니다. 믿음은 실패자가 아닙니다. 믿음은 낙오자가 아닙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살아계신 역사하시고 축복하심에 놀라운 것을 어디로 가든지 나타내고 증거한 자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 한번 여러분, 그 종민이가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여러분 이름 놓고 누구누구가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이걸 믿음이라고 하는, 믿음의 삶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 관계가 어긋나고 하나님의 관계가 깊고 친밀하지 못해서 우리 인생의 삶 속에 약함도 생기고 병든도 생기고 때로 막 쓰러지기도 하고 넘어지고 엎어지는 것이지, 다윗에게 지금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그를 축복하기로 마음먹고 다윗은 누리기로 마음먹었던 이 다윗 속에 하나님이 어떤 역사를 이루시는가? 어디로 가든지 늘 승리할 수 있는 것. 그래서 가드를 쳐서 블레셋을 쳐버리고 모압을 쳐버리고 저 위에 있는 아람소바까지 하맛까지 올라가서 다 쳐버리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입니다. 우리가 그 다음 말씀 좀 볼까요? 하맛왕 도우가 다윗 소바와 하닷에셀의 온 군대를 물리쳤다함을 듣고 그의 아들 하도람을 보내서 다윗 왕에게 문하고 축복하게 하니, 이는 하닷에셀이 벌써 도우와 맞서 여러 번 전쟁이 있던 터에 다윗이 하닷에셀을 쳐서 무찔렀습니다. 하도람이 금과 은과 또 여러 가지 그릇을 가져온지라. 다윗 왕이 그것도 여호와께 드리되 에돔과 모압과 암몬 자손과 블레셋 사람과 아말렉 등 모든 이방 민족에서 빼앗은 온 은금과 함께하여 드리니라. 스루야 아들 아비새가 소금 골짜기에서 에돔 사람 18,000명을 쳐 죽인지라. 에돔 사람입니다. 다윗이 에돔의 수비대를 두며 에돔 사람이 다 다윗의 종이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다시 한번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다윗이 온 이스라엘 다스려 모든 백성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할세. 여러분, 지금 하나님이 더 나가서 무엇을 말씀하는 것입니까? 다윗에게, 그렇죠?
에돔을 칩니다. 그리고 요 밑에 여기가 아말렉이죠. 아말렉을 치고 송골짝에서 이런 역사들 다시 한번 해볼까요? 에돔을 쳐서 소금을 쳐서 에돔 사람을 죽이고 에돔의 수비대를 둡니다. 그렇죠? 이 하마당 도는 하다레스를 치는 바람에 조공을 바치고, 그래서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다윗이 에돔과 모압과 암몬과 블레셋과 아말렉의 모든 민족, 모든 이방인 받은 것을 다 함께 드렸더라. 에돔, 모압, 암몬, 블레셋, 아말렉. 요걸 한번 우리가 그림으로 다시 한번 좀 보면, 자, 이거 자, 에돔, 모압, 암몬, 블레셋, 아말렉. 여기가 아말렉. 다시 한번 에돔, 모압, 암몬, 블레셋, 아말렉. 그러니까 이 전체를 다윗이 다 장악하게 만드는 거죠. 사방지경에 이 다윗을 건들 자가 없도록 만드는 것. 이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이거든요. 여러분, 하나님이 이것을 우리에게 주고 싶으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군대가 가면 뭡니까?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믿음의 사람이 내가 가는 그곳에는 그 땅에 전쟁이 그치니라. 죄 없는 아름다운 이곳에는 이곳에 혼란과 모든 것이 그치니라. 이게 하나님이 주고 싶은 영적인 권세입니다. 여러분, 참 우리가 한번 마지막에 다윗이 온 이스라엘에서 모든 백성에게 정의와 공의, 자, 온 이스라엘 다스려서 모든 정의와 공의를 행하시. 스루야 아들 요압이 군대 사령관, 아히엘과 아들 여호사밧은 행정장관, 자, 사독, 아비아달 아들 아비멜렉은 제사장, 샤윗은 서기관, 여호와 아들 브나야 쭉 블레셋 선이고 다윗 아들은 왕 모신 사람이 우두머리가 되니라. 여러분, 다윗이 어떻게 다스립니까? 온 이스라엘 정의와 공의.
이게 뭘까요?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뜻대로 다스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 편에 섰던 자들, 이들이 누굽니까? 여러분, 요압, 여호사밧, 사독, 아비멜렉, 사워사, 브냐, 이런 사람들은 뭡니까? 다윗 측근에 서서 다윗을 도왔던 자들에게 하나님은 다 다윗의 나라에 아주 중요한 직책들을 허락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역대상 18장에서 무엇을 말씀하고 싶을까요? 다윗처럼 네가 하나님과 관계 속에 하나님 앞에 내가 그 복을 누리겠습니다라고 확증, 언약의 확증의 이 말씀의 비밀을 알고 다윗이 올려드렸더니 하나님은 다윗에게 어떤 축복을 주시는가? 다윗의 모든 삶 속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위대한 승리의 역사, 그리고 모든 적을 정복할 수 있는 최고의 역사를 이룬다. 그래서 한마디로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항상 이기게 하신다. 저와 여러분이 어디로 가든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항상 이기게 하시는 위대한 승리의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역대상 18장 여기서 마칩니다. 샬롬.